자, 절대 빈곤은 불공평하고 비효율적이다. 그러니까 절대 빈곤은 뭐냐면 국제 빈곤선이라는 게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월 팔만 원 미치면은 이제 절대 빈곤에 시달리, 시달리는 거야. 근데 어 절대 빈곤은 불공평해. 왜냐면은 나 사업할 수 있어. 근데 돈이 너무 없어. 그러면은 전혀 발전을 못 하는 거야. 그럼 국가에도 이거는 손해인 거지. 불공평하고 비효율적이다. 그래서 빈곤선 기준을 국제 빈곤선으로 봤을 때는 월 팔만 원 미치면은 이제 빈곤하다는 거란 말이야. 절대 빈곤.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자산 중심으로 너 집 있어, 차 있어? 그러면은 한 오십 정도 미치면 이제 절대 빈곤이야. 그러면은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 그 범위에 속하게 되겠지. 그러면 복지 정책도 더 확대될 거고 사회가 더 발전할 거라는 거야. 됐죠? 자, 절대 빈곤이야, 절대 빈곤. 그러니까 기본적인 필요의 특정한 기준선 아래에 있는 것. 자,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국제 빈곤선이라는 게 있는데 월 팔, 팔만 원으로 살아가는 상태. 이거면은 절대 빈곤이라는 거야. 절대 빈곤이 가장 많은 주목을 받아왔대. 개발도상국의 상황 속에서. 됐죠? 개발도상국의 이제 빈부격차가 엄청 크단 말이야. 절대 빈곤은 흔히 이해된다. 도덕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고 공정하지 않다고 이해된다. In that 뭐뭐라는 점에서, 뭐뭐 때문에. 왜? 절대 빈곤은 상황을 나타내기 때문에. 어떤 상황인데? 심각한 부족이 계속 이어지는 상황을 나타내기 때문에. 괜찮죠? 어, 그 외에는, 절대 빈곤층 외에는 풍부함으로 특징 지어지는 세상에서 심각한 부족이 계속 이어지는 상황을 절대 빈곤은 보여주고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도덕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고 공정하지 못하대. 자, 무슨 얘기인데? 나 빼고 다 부자야. 그러니까 받아들일 수 없고 공정하지도 못한 거지. 나만 계속 가난해. 다른 사람 다 부자인데 나만 가난해서 벗어날 수가 없어. 월 절대 빈곤은 이제 월 팔만 원으로 살아가는 거야. 그러니까 노력해도 벗어날 수가 없는 가난인 거야. 그런데 주변은 다 부자야. 너무나 받아들일 수 없고 공정하지도 못하는 거지. 됐죠?
그 이외에는, 절대 빈곤층 이외에는 풍부함으로, 부유함으로 특징 지어지는 세상에서 심각한 부족이 계속 끈질기게 이어지는 상황을 나타내기 때문에. 그러니까 절대 빈곤은 월 팔만 원이니까 정말 벗어날 수가 없는 거야. 능력 있어. 사업하고 싶어. 절대 빈곤이면 너 월 팔만 원 벌고 있어. 그러면 사업할 수 있어? 절대 사업 못 한단 말이야. 그러면은 능력이 있어. 사업 아이템 좋은 거 있어. 못 벗어나 절대로. 사업 못 해. 그러면은 국가적으로도 손해고. 그렇다는 거지. 괜찮죠? 자, 그 다음에 봐볼게요. 자, 또한 불가능하다. 뭐가 불가능한데? 증명하는 것이 보여주, 아, 미안해요. 또한 가능하다. 보여주는 것이. 자, 뭘 보여주는 것이 가능한데? 절대 빈곤이 경제적으로 비효율적이고 비용이 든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가능하다. 그러니까 월 팔만 원 버는 게 이제 국제 그, 그 절대 빈곤이란 말이야. 국제 기준선으로 봤을 때, 국제 빈곤선으로 봤을 때 월 팔만 원으로 살아가는 상태가 이제 가난한 거야. 국, 그, 그러니까 절대 빈곤인 거야. 나 사업하고 싶어. 충분히 능력도 돼. 근데 돈이 없어. 그래서 사업 못 해. 그러면 똑똑한 사람인데도 사업을, 사업을 하면은 이제 국가에도 이바지할 텐데, 국가에 이바지 못한 거니까. 절대 빈곤은 경제적으로 효율적이지도 못하고. 괜찮죠? 비용도 든대. 그러니까 나라에서 절대 빈곤 막 해결해 주려면은 병원비도, 병원비도 책임져야 되고, 치안, 경찰, 얘네들이 이제 비행할 수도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치안 문제, 경찰 인력도 더 많이 배치해야 되고 비용이 더 많이 들어. 절대 빈곤, 나 너무 절대 빈곤. 그 다음에 이제 너무 빈곤하니까 이제 다 죽어 하면서 막 범죄 일으켜. 그러면은 경찰 인력도 더 많이 필요하니까 비용이 드는, 됐죠? 자, 가난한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실행 가능한 프로젝트를 가질 수도 있어. 그리고 매우 합리적인 의사결정자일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절대 빈곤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아이디어 있을 수 있단 말이야. 논리적인 의사결정자일 수도 있어. 하지만 절대 빈곤, 그 가난한 사람들이, 여기선 돈을 얘기하는 거야. 이용하는 돈이 충분하지, 이용할 수 있는 돈이 충분하지 못해. 그래서 내 머릿속에 갖고 있는 이 사업 프로젝트를 지속 가능한 활동으로, 활동으로 바꾸질 못해. 실천으로 못 옮겨. 그러면 경제 발전의 기회가 낭비되는 거야. 국가의 입장에서도 손해라는 거지. 그리고 그 돈은 없지만 똑똑한 사람들의 그 인적 자원, 그들의 능력을 얘기하는 거야. 그것도 퇴화된대. 괜찮죠? 그래서 자산 기반 빈곤선은 그러므로 생각해 볼 수 있다. 자산, 자산 기반 빈곤선이 뭔데? 집 있어, 차 있어, 이런 거 다 집어넣는 거야. 됐죠? 그러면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 범위에 속하게 되겠지? 그러면 나라 입장에서도 더 경각심을 갖고서 해결책을 마련하겠지. 됐죠? 자산 빈곤, 자산 기반 빈곤선은 그러므로 생각해 볼 수 있다. 자, 이것을 자, estimate이 대략적으로 파악하다. 이것을 대략적으로 파악하려는 시도. 그러니까 자산 기반 빈곤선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파악하려는 시도는 시사한다. 됐죠? 자산 기반 빈곤선이 국제 빈곤선 월에 팔만 원 정도 벌면은 이제 국제 빈곤선으로 따지면은 월 팔만 원 정도로 살아가면은 절대 빈곤인 거야. 그러니까 자산 기반 빈곤선은 국제 빈곤선 대부분보다 더 위에 있다. 그러니까 더 기준이 높은 거야. 한 오십만 원 정도 벌면은 월에 오십만 원으로 살아가면 이거는 가난한 거야. 이렇게 기준이 올라가. 그러면 가난한 사람들이 더 많이 잡히겠지. 그러면 훨씬 더 어, 나라에서 해결책을 마련하려고 노력을 하겠지. 됐죠? 자, 이 보면은 in that이 뭐뭐하기 때문에, 뭐뭐라는 점에서 뭐뭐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되고, 자, 얘가 주어고 자동사 이렇게 되는 거. where 다음에 완전한 문장. 그 다음에 세상이 특징 지어지다 수동관계. 됐지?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짝꿍 is 쓰면 안 되고. 자, 요 정도 한번 봐보자.